자, 제가 어제 생방 끝내고 숙제를 어디까지 했냐면은 일단 돌, 조약돌 요 정도 모았어요. 예, 많이 모았죠? 이 정도. 그 다음에 지옥나무도, 예, 지옥나무도 요 정도 모았고, 그 다음에 그 뼈다구 요 정도, 요 정도. 그 다음에 위더머리도 요 정도 모았고요. 잠수만 타놨어요. 예, redstone 가루는 아직 못 모았습니다. 그래서 석영하고 redstone 가루 많이 모아가지고 옵저버 또 뽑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석영하고 redstone 가루니까 redstone 가루를 또 어디서 캐야 되는데, 그 마녀농장에서 잠수를 많이 못 타가지고, 그러니까 마녀 농장을 가도 마녀가 redstone을 주는 확률이 많이 없더라고. 그래서 꽤 오랫동안 잠수 타는데도 많이 안 주더라고. 뭐 분당 하나 이렇게 주더라고, 잠수를 타는데. 근데 그거는 효율이 너무 안 좋아. 그냥 브랜치 마이닝 한 대 돌아다니다가 바닥에 redstone 가루 남아있는 거 있으면 그거 캐는 게 더 빠르지. 그다음에 행운 혜택도 받는데. 20분 동안 영어 안 쓰기. <gasps> 47,000원? 가능한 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빅스비, 20분 타이머.
10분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이 놀이에서 영어로 되어 있는 물건들이 많아서 호칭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애매합니다. 가능한 한 입 다물고 있는 게 최고겠죠? 욕을 많이 섞으면은 영어를 가능한 한 안 하지 않을까? 한국인은 한국스러운 욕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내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영어 욕을 하는 한국인은 본 적이 없어요. 중2병 걸린 사람들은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괴물인 줄 알았어. 괴물. 건축 조각이었네요. 건축 조각. 자, 붉은색 분 많이 모으고 있죠. 벌써 요 정도 모았고요. 붉은색 분. <laughs> 조선시대야 뭐야. 아, 1,000원 어치의 모의 후원 고맙습니다. 이렇게 조약돌은 생각보다 금방 모아.
마인크래프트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초소형이란 이야기고, 요거는 부드러움이니까 아주 작은 부드러움입니다. 제가 아주 작은 부드러움의 미국 주식을 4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공간이, 아, 오케이. 아! <laughs> 버릇처럼 오케이라 해버렸어. 미션 실패! <laughs> 20분 동안 한국어만 쓰기 기회 2번 하실 때 도전을 외쳐주세요. 한국어만 쓰기? 2번 틀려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블랙 쉴드가 2개 있다는 얘기잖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Hi 빅스비,
20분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외래어가 가능하다고? 초소형 부드러움도 언급해도 되는 거야? 근데 어지간하면 안 할게요. 예, 어지간하면 안 하는 걸로 하고, 깐깐하고 그래야 살짝 견제하는 맛이 또 있거든, 시청자 입장에서는. 저도 뚜뚜니처럼 야생하는데 초보인데 어떻게 하면 잘 돼요? 정말 수도 없이 똑같은 대답을 말씀해 드렸는데, 통장에 돈이 찍히면은 지가 알아서 열심히 하게 됩니다. 이 취미의 영역과 본업의 영역의 차이인 거죠. 간단하게 말하면. 많이 받아보셨군요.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할 건 없어요. <laughs> 죄송할 건 없어요. 이것도 다 유튜브 각이기 때문에 죄송할 건 없어요. 아, 블랙, 아, <laughs> 뭐라는 거야. 아, 이거 말하려다가 이거랑 이거 말해가지고 개멍청이. 또야? 기회 3번이야? 야, 블랙 쉴드 자꾸 씌워주시네. 근데 이거 하셔도 내가 또 실패해요, 선생님. 일단 또 노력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자 고유어만 가능하고 기회 3번이라고요. 예, 블랙 쉴드 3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이 빅스비 20분 타이머.
20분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내가 저거 실패를 할 때마다 1할씩 내가 먹거든? 두 번을 실패했으니까 1할 먹고 1할 먹고 이번에도 실패하면 또 1할을 먹으니까 그렇게 나쁜 장사는 아니야. 이미 빠를 만큼 빨았다. <laughs> 너무 맛있다. 달달하다. 근데 오늘 한글날도 아닌데 왜 이러한 숙제를 주신 걸까요? 무지한 나로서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일단은 빨간 돌은 여기까지만 캐고 석영 캐러 갑시다. 지옥 가서. 가방에 공간이 없어서 이제 가려고 하니까 아 제발 가지마 여기 더 있어 이러고 붙잡고 있어. 아유, 가지고 있는 조약돌 다 버리게 생겼네. 오! 오! 흰색 괴물. 흰색 거대 괴물. 흰색 미확인 비행물체. 아, 나 자꾸 근질근질해. 영어 나올까봐 근질근질해요. 이게 무의식적으로 자꾸 튀어나오니까. 어? 나 8분 남았는데? 이거 가능성 있겠는데? 앞서 있었던 두 번의 임무. 나 미라고 할 뻔했어. 미. 임무들은 10분 이상 남은 상태에서 내가 끝내버렸거든? 실수로? 근데 이번에는 한 자릿수로 들어와서 약간의 가능성을 보고 있어요. 이번에 얼마지? 미소녀 육성, 놀이, 미소녀 육성 놀이 하고 싶다. 너무 재미있는 미소녀 육성 놀이. <laughs> 오, 아, <laughs> 깜짝 놀랐네. 어우, 맞네. 야, 이 돈이면은 내일 외식하러 가도 되겠다. <laughs> 부모님 데리고. 임무 성공하면은 이 돈 딱 가지고 부모님이랑 함께 소고기 썰러 가겠습니다. 소고기. 아, 그러고 보니 내일 단풍 이야기 간담회 하지 않습니까? 141이 얼마나 잘 변명거리를 말할지 좀 궁금하네요. 근데 무엇 하나 간담회를 했을 때 제대로 해소가 됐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141이 말 하나는 진짜 잘하거든. 그 대학교 이름 말하는데 대학교 자체가 영어지 그거는. 서울대였나 거기 영어 네 글자 대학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간 인재들이 모이는 대학 출신이라서. 어? 와! 성공이다! 와, 너무 좋아요. 개꿀. 아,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효도한 데 쓸게요. 고마워요. 아, 근데 옵저버 진짜 많이 만들어지긴 하네. 내가 밤새도록 재료를 모아놓은 덕이 있다, 조금. 10,000원으로 10분 동안 영어만 쓰기. 잠깐만요. 투네이션으로 하셨는데 영어만 쓰기? 많이 노력해야겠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빅스비 10분 타이머.
10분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Let's hurry up and make the observer. Okay. Let's go. Do I have to stay like this for 10 minutes? Damn it. I'll make a lot of string blood. How do you make string blood? String blood. A string piston.
오케이? 오케이. <laughs> I'll try. I'll try. 오케이. Give me that. Bad guy, give me that. I gonna kill you. Give me the redstone. I don't have a redstone anymore. 49 redstone powder. I'll make piston. Iron and cobblestone. Do I have many iron? Yes. Can I piston with hell tree? Let's try it. Oh, very nice. No more redstone and sticky piston. Very good. Okay, let's make item conveyor belt.
Please shut up guys. I can ban you. Okay? Just typing real 크크. Okay? 3, 2, 1. 아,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야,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어우, 야, 어우, 토 나올 뻔했다, 야. 야, 돈 벌기 힘들다, 야. <laughs> 어우.